2025년 5월 27일 새벽에 고요를 깨뜨리는 한 줄의 비보가 대한민국 방송계를 뒤흔들었다. 옥씨부인전, 찬란한 유산, 공공의 적이, 친절한 금자씨 등 수많은 작품에서 묵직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대중의 뇌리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배우 최정우가 향년 68세의 나이로 별세했다는 소식이었다. 그는 단순한 조연이 아니었다. 작품을 지탱하는 중심축이었고 매장면마다 관객의 감정을 요동치게 만든 배우였다. 그런 그가 갑자기 너무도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소속사 블레스 ENT는 이날 오전 공식적으로 최정우 배우가 오늘 새벽 세상을 떠났다고 밝히며 정확한 사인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평소 지병으로 고생하셨다는 말을 전했다. 지난해엔 안면신경마비 증상인 구안와사를 앓기도 했으며 방송에서도 당뇨와 만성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 악화를 토로한 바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연기 활동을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깊이 있는 캐릭터로 돌아왔고 현장에서는 항상 후배들에게 먼저 인사를 건넸던 따뜻한 선배였다. 최정우는 1957년생으로 1975년 연극 어느 배우의 생애를 통해 데뷔했다. 무대에서 시작한 그의 연기 인생은 당시만 해도 배우의 기본기라 불렸던 연극을 통해 차곡차곡 실력을 쌓아가는 시간이기도 했다. 그는 신시 컴퍼니 등 극단에서 무명의 서름을 견디며 수십 편의 작품에서 단역부터 조연, 주연까지 모든 역할을 소화했다. 그리고 1980년대에는 동양방송의 성우로도 활동하며 목소리만으로 인물을 그리는 법을 익혔다. 목소리로 연기를 한다는 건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감정의 깊이와 호흡의 타이밍까지 치밀하게 계산해야 하는 예술이다. 최정우는 거기서도 탁월했다. 이후 브라운관과 스크린으로 무대를 넓히며 그는 어느새 믿고 보는 조연으로 불리게 됐다. 영화 투캅스에서는 날선 카리스마를, 공공의 적에선 강직한 법집행자의 면모를, 친절한 금자씨에서는 냉철함 속의 아이러니를 절묘하게 표현해내며 관객의 뇌리에 각인됐다. 그는 감정을 폭발시키지 않으면서도 보는 이로 하여금 숨을 죽이게 만드는 힘을 지닌 배우였다. 그 존재감은 말수가 적은 등장신 하나에서도 충분히 전달되었고 바로 그 점이 수많은 감독과 작가들이 그를 찾게 만든 이유였다.
드라마에서도 그는 마찬가지였다. 찬란한 유산에서의 무게감 있는 아버지 역할, 내 딸 서용이에서의 복잡한 내면을 지닌 중년 가장, 주군의 태양에서의 의심과 진심이 교차하는 인물 등 그는 항상 캐릭터의 본질을 꿰뚫고 그 이상의 감정을 담아내는 연기를 보여주었다. 특히 최근작인 옥씨부인전과 수상한 그녀에서는 단순한 역할 이상의 존재감을 선사하며 시청률 상승을 견인하기도 했다. 방송국 관계자에 따르면 고인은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촬영에 임했다. 현장에서는 항상 대본을 손에 쥐고 있었다고 말했다. 그러나 정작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그의 인생 그 자체였다. 지난해 10월 MBN의 토크 프로그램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한 그는 평소 드러내지 않았던 사적인 이야기들을 털어놓았다. 그는 이 방송에서 혼인신고를 3번 했다며 충격적인 고백을 했고 이후 포털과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최정우 사생활 폭풍으로 들끓었다. 30대에 급하게 결혼했다. 솔직히 하고 싶지 않았다. 결국 이혼했고 이후 연극 불 좀 꺼주세요로 돈을 많이 벌었다고 담담하게 말하는 그의 눈빛은 웃고 있었지만 어딘가 서글펐다. 두 번째 결혼에 대해서도 그는 숨기지 않았다. 50대가 되어 TV에 자주 출연하면서 어떤 여성을 만났다. 그쪽은 아이가 있었고 혼인신고는 하지 않겠다고 했다. 3년 차에 하자고 하더라. 그런데 그때 나는 당뇨가 왔다. 그 사람은 너 때문에 병이 온 거다. 이혼하자고 하더니 두 마디도 안 하고 떠났다. 나는 재산도 다 넘기고 거지가 됐다고 털어놨다. 이 장면은 방송 직후 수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다. 남성의 시선으로 본 상처이기에 더욱 진하게 와 닿았고 사람들은 그를 배우가 아닌 인간 최정우로 바라보게 됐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는 세 번째 아내는 최강이었다. 나보다 11살 어렸고 제1교포였다. 잔소리도 많고 결벽증에 분노조절장애, ADHD까지 있었다. 화가 나면 나한테 영감님이라고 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결국은 그 사람이 날 단단하게 만든 것 같다고 말했다. 그의 이 말 속에는 사랑과 고통, 후회와 감사가 모두 담겨 있었다. 그리고 이는 대중에게 단순히 웃고 넘길 수 없는 한 남자의 인생 고백으로 남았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최정우는 단순히 연기를 잘했던 배우가 아니었다고. 한국예술종합학교의 정문식 교수는 그는 연기를 자신의 삶처럼 했고 삶을 연기처럼 바라본 배우였다. 삶에서 부딪힌 고통과 감정을 작품 속에 녹여냈기에 그의 연기는 묵직했다고 분석했다. 영화평론가 박민정은 그가 연기한 캐릭터들은 전형적일 수 있었지만 그를 거치면 언제나 입체적이었다. 이는 단순한 연기력이 아니라 삶에 대한 철학에서 비롯된 것이라 평했다. 최정우의 빈소는 현재 김포 우리병원 장례식장 5호실에 마련돼 있으며 발인은 오는 29일 오전 10시에 거행된다. 장지는 수원연화장이다. 소속사 관계자는 고인이 조용히 가길 바랐지만 많은 팬들과 동료들이 조문을 오고 있다며 고마움을 전했다. SNS에는 배우 김지수, 이서진, 정혜인 등 수많은 후배 배우들의 애도 글이 이어지고 있다. 한 누리꾼은 고인의 드라마를 다시 보며 눈물이 멈추질 않는다. 어떻게 저런 연기를 해낼 수 있었을까? 그에겐 진심이 있었다고 썼고 또 다른 팬은 이제야 당신의 무게를 알 것 같다. 늦게 알아서 죄송하다고 적었다. 그의 유작이 된 드라마 옥씨부인전 제작진은 마지막 회에 추모 메시지를 삽입할 예정이며 편집하지 않은 고인의 원본 연기를 최대한 살려 방송할 것이라 밝혔다. 배우 최정우는 떠났지만 그의 연기와 진심은 남았다. 우리는 그를 통해 진짜 연기란 무엇인지, 진짜 인생이란 어떤 것인지 다시금 되돌아보게 된다. 그는 대사를 외운 배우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진심으로 연기했던 사람이었다. 세상이 그를 잊더라도 작품 속에서 그는 언제나 살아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은 그의 드라마를 다시 재생하며 그의 마지막 눈빛 하나를, 한숨 하나를 기억하고 있다. 그가 남긴 수많은 장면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마음을 울릴 것이다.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빈다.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소중히 여겼던 무대 위에서 언제나처럼 가장 빛났던 그 모습으로 기억하겠다.